뜨거운 사랑의 감격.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 말씀. 찰스 콜슨은 미국 닉슨 대통령의 특별 보좌관이었습니다. 그는 닉슨의 재선을 위해서라면 내 할머니라도 밟고 지나가겠다라고 말하며 반대 세력에게 온갖 정치 공작을 자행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닉슨의 당선 이후 워터게이트 사건에 연루되어 1974년 유죄 선고를 받고 감옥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친구의 전도를 통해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교회를 다니긴 했어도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아니었던 그는 감옥에서 주님을 만난 후 자신의 추악한 죄와 자신을 구원하신 주님의 깊은 사랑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철저한 회개를 통해 변화된 그는 주님을 위해 살기로 결단하고 교도소 선교회를 만들어 죄수들에게 35년간 복음을 전하다가 하늘나라로 떠났습니다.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체험하고 나니까 그 사랑에 감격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도 사랑하는 헌신적 사명자로 변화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율법의 근본 정신이 사랑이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 사랑의 감격이 없는 자는 율법이 그저 메마른 법조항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에 감화된 자는 찰스 콜슨처럼 변화가 되어 사랑 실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주님의 뜨거운 사랑에 감격하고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